찬송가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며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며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니며 지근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며 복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사도행전 십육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본문 통해서 기도할 곳, 기도할 곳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십삼 절에 보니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바울이 마게도냐의 첫 성 빌립보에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마게도냐로 이끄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이 마게도냐로 가는 일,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한 그곳에 나아가서도, 나아가서도 기도합니다. 바울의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기도가 생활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압니다. 바울은 기도를 생활화한 사람입니다. 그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눈이 보이지 않는 처지에 이르게 되었을 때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는 기도했습니다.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가르치는 자로 파송받아 그 교회 사람들을 섬기다가 이방의 땅으로 전도대가 되어서 파송받을 때 그는 기도하였습니다. 본장에 있는 후반부에 나오는 이야기이지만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입니다. 실라와 함께 옥에 갇혀 있는 중에도 그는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 바울은 성령의 인도를 좇아 확실한 부름을 입고 온 이 땅에서도 기도의 자리를 가장 먼저 찾았습니다. 바울은 어쩌다가 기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기도해봤던 사람도 아니고 그런 날마다 기도했던 사람이다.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기도가 일상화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누가 기록하였습니까? 바울입니다. 쉬지 말고 무시로 깨어 기도하기를 힘쓰라 라고 한 사람이 바울입니다. 바울은 기도가 늘 생활이 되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람은 그가 자주 가는 공간이 어디인지를 통해서 실력을 쌓게 됩니다.
도서실을 자주 찾을 수 있고 영화관을 자주 찾을 수도 있고 컴퓨터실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기도할 곳을 찾았습니다. 기도가 그의 주된 삶입니다. 그의 삶의 능력이 기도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우리는 기도의 골방을 찾을 때 경건의 사람으로 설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도가 시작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기도의 처소로 적합한 곳이 어디 있을까 찾던 바울은 강가로 나갑니다. 문밖 강가라고 하는 것을 보니 그가 거주하고 있던 처소 근처에 있는 곳인 듯 싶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이 무엇을 합니까? 모인 여자들에게 말을 하게 됩니다. 외지에서 온 낯선 남자가 현지 여성들에게 말을 건네는 모습, 자칫 오해를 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일종의 작업을 거는 호색꾼 정도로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곳에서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하고자 했던 바울 앞에 자연스럽게 사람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바울이 본디 가지고 있던 그 사역이 자연스럽게 시작됩니다. 여기서 만나게 된 사람을 알고 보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있던 한 여인을 만나고 그와 함께 깊이 있는 진리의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됩니다. 결국 기도가 복음을 전하게 되는 모든 사역의 첫 단추를 메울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기도가 모든 일의 시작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가 동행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주님께서 바울의 말을 따를 수 있도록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놓으십니다. 이전에 바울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여기 이 성에 오기 전에 바울은 바나바와 다투고 헤어진 끝에 다른 전도팀과 함께 새로운 사역지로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전에 돌보았던 교회들을 방문해서 그 교회들을 돌아보면 그래도 반가운 얼굴이 있을 것이고 그 반가움 속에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힘을 얻을 수 있었겠지만 생판 낯선 지역에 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자기의 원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원하심을 따라 나아간 곳에 하나님께서 이미 앞서 행하시며 바울의 사역의 길을 열어놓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 앞서서 이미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놓으셨고 바울이 거처할 수 있는 자리까지 마련해 주실 수 있는 섬김의 사람을 그곳에서 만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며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여 순종하며 나간 사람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여행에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도의 자리를 찾을 때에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신비를 우연으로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공교롭게도 낯선 땅에서 제일 먼저 기도하고자 할 때 제일 먼저 복음에 대하여 마음의 문을 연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새로 세워지는 과정입니다. 기도의 터가 다져져야 됩니다. 기도하는 일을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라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 일을 이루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와 부르심이 무엇인지 알고 그 모든 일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행해 나갈 때 먼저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질주하는 주님의 권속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찾고 바라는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옵소서. 기도 가운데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를 볼 수 있게 하옵소서. 기도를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능력을 구하는 모든 교회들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